자, 꼭 기억해야 하는 오늘의 민법 핵심. 꼭기요. 아, 갈수록 점점 달아져. 꼭기요. 네, 다 기 안녕. 자, 그러면 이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증여 특유의 해제라고 해서요. 우리가 계약 각론에 들어와서는요, 우리가 열다섯 가지 전형 계약을 공부를 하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핵심은 역시 임대차 계약이고요. 이제 어 이제 매매 계약 등도 굉장히 중요를 해요. 그럼 나머지도 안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디서 어떻게 출제가 될지 모르니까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자, 매매하고 임대차는요, 나머지 나와 있는 거 전부 다 공부를 해야 된다. 그런데 다른 우리 제도들 있죠. 이러면 얘네들의 뭔가 특징이 있는 게 있어요. 특유의 무엇인가가 있어요. 특징이. 자, 그래서 특유의 제도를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증여도 마찬가지예요. 증여의 특유의 제도, 여기 바로 해제를 제가 십삼 번에 좀 써놨는데요. 증여의, 증여 특유의 제도가 뭐예요? 증여가 특징이 뭐죠? 자, 무상계약이고 편무계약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특징이 발한다고요. 어떤 특징이 있겠어요? 음? 편무계약이니까 유상계약, 어, 우리가 어, 쌍무계약이 아니니까 동시이행항변권과 위험부담 문제가 없을 것이고요. 또 무상계약이니까 어? 담보책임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증여 특유의 담보책임 같은 게 인정이 됩니다. 뭐죠? 상대 부담 있는 어, 증여 같은 경우에는 담보책임 인정이 되고, 또 뭐 있죠? 그렇죠. 알고서 얘기하지 아니해 준 경우, 목적물의 하자에 대해서 알고서 얘기해 주지 않았다면 담보책임 물을 수 있을 것, 이런 것도 있습니다. 다음에 증여 특유의 해제 시험 문제 잘 나와요. 자, 우리 시험에서도 나온 적이 있죠. 두 번이나 나왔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증여 특유의 해제는 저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서면에 의하지 않는 증여는 해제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꾸로 얘기하면 서면에 의하면 해제할 수 없다. 왜 그럴까요? 자, 증여는요, 편무 무상계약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경솔하게 하지 말고 한 번 정도 심사숙고해봐라는 의미예요. 자, 증여자의, 수증자의 망은행위 두 가지가 있죠. 뭐죠? 응? 내 가족, 그렇죠. 직계, 존속, 비속, 그리고 나의 배우자에게 범죄행위를 할 때, 또 내가 부양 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족법상의 부양 의무가 있음에도 부양하지 않는 경우에요. 다음에 사정변경, 내가 증여를 함으로써 완전히 어, 증여를 하긴 했는데 내가 완전 망했어요. 돈이 한 푼도 없어요. 그런 경우에 해제할 수 있다. 자, 그걸 순서대로 쓰면 됩니다. 증여의 의의, 법적 성질은 계약이다. 당연히 계약이다. 다음에 하나씩 쓰면 돼요. 자, 이거는요, 당연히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떨어 떨어 따로 따로 해가지고 시험 문제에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서면에 의하지 않은 증여. 자, 의의 및 이런 거 취지는 반드시 써줘야 되죠. 제가 수업할 때도 강조한 게 있죠. 이게 왜 필요하냐라는 거 했을 때, 아, 너무 경솔하면 안 되니까 심사숙고하라고. 자, 제가 이런 말씀 드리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반드시 그냥 의의만 쓰고 끝내지 말고 취지도 같이 쓰면 좋다. 자, 요건은 뭐예요? 자, 이런 식으로도 우리가 많이 정리하죠. 주체적 요건, 객체적 요건, 시기적 요건으로 좀 나눠서 봅니다. 자, 서면의 의, 의, 객체적 요건에서 서면이면 다 되는가? 맞아요. 그게 뭐 계약서든 뭐 무슨 뭐 매매 계약서든 상관이 없어요. 아무 상관이 없고 서면이면 됩니다. 서면의 성립 시기는요, 미리 성립할 필요가 없고요. 서면 계약할 때, 증여 계약할 당시에 있을 필요는 없어요. 나중에라도 서면이 생기면 그때부터 효력이 발생합니다. 자, 시기적 요건에도 특수한 철회라고 했어요. 자, 이것이 해제라고 되어 있지만 특수한 철회에 불과하다.
자, 그래서 어, 요걸 굉장히 좀 어, 서면에 의하지 않은 중에는 좀 많이 나오니까 정리하시고요. 수증자의 망은행위, 이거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왜냐하면 가족법상의 내용이기 때문에. 그냥 쉽게 볼게요. 범죄행위랑 부양의무랑 두 가지가 있다. 범죄행위는 뭐죠? 자, 주체 상대방 범죄행위 이렇게 보세요. 행위 주체, 자, 누구, 누구, 증여, 수증자. 얘도 수증자, 수증자, 수증자예요. 상대방은 누굴까요? 증여자 및 증여자의 가족이죠. 자, 부양의무는요, 이거 증여자예요. 증여자. 그리고 법적 부양의무 있는 자, 아는 안 경우 안 된다. 자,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사장 변경 있고요. 다음에 특유에서 이렇게 해제하는 경우에는 이행한, 이미 이행한 부분에는 효력이 없다라는 어, 조문이 있으니까 요거 꼭 써주시고요. 다음에 특수한 증여, 부담부 증여 뭐 있고 정기 증여 있고 사인 증여 있는데요. 시험 문제 출제될 만한 것은 바로 부담부 증여의 문제입니다. 갑이 을에게 증여 계약을 했어요. 그러면 갑의 이거는 편무 계약이에요. 원칙적으로 편무 계약인데 보세요. 이 사람에게, 자, 수증자에게 자, 일정한 상대적인 부담을 부여를 합니다. 아주 큰 건 아니고 부담을 부여해요. 그럼 얘도 일조의 의무가 조금 발생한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뭐, 뭐 부담부 증여를 이렇게 성립을 하게 뭐, 뭐, 뭐 담보 책임 등 쌍무계약이랑 비슷한 무언가, 유상계약과 뭔가 비슷한 무언가를 책임을 짓습니다. 제가 비슷한 뭔가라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자, 부담부 증여의 법적 성질이 뭐냐라는 질문이 있어요. 뭐예요? 편무무상계약입니다. 편무무상계약이에요. 여전히 증여예요. 그러니까 해제에서 이거 나옵니다. 서면에 의하지 않은 해제 가능하다. 자, 어... 그 다음에 이제 매매 계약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매매 계약 중요하죠? 네, 매매 계약. 자, 매도인이 청약과 승낙해서 매매 계약하면, 자, 우리가 계약에서 각각의 효력 조금 중요합니다. 그렇죠? 효력 이렇게. 이게 기본형 그림이에요. 기본형 그림은 항상 기억을 하셔라. 그럼 매매 일방 예약 봅시다. 갑자기 이게 왜 나왔을까요? 매매도 계약입니다. 계약의 성립은 우리가 앞에서 공부를 했어요. 총론 시간에요. 그러면 자, 공통된 부분은 앞으로 싹 빠져나갔다. 나머지 찌끄레기들을 지금 보고 있는데 매매 계약의 특유의 계약하는 방법 있죠? 그게 뭐죠? 계약의 일방 예약이에요. 자, 매매 예 일방 예약이라면 기본형 그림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매매 예약은 뭐예요? 일방 예약에서 이 예약 의의는, 아유 너무 길게 썼다. 요거 이건 이런 건 너무 길게 썼다. 제가 이거 실패해요. 줄여 써야 돼, 줄여 써야 되고 키워드만 써야 되는데, 성질 및 요건은 뭐예요? 이건 언제나 채권 계약이에요. 내가 예약 미리 걸어 놓을게. 이것은 별도의 약정이죠. 약정은 계약이에요. 언제나 채권 계약이에요. 자, 그런 다음에 당사자 중에 일방이 예약의 완결권을 행사하면 그때 계약이 성립합니다. 그럼 이 예약 완결권이 제일 중요하다. 이거 법적 성질이 형성권이에요. 형성권은 형성권은 죄송합니다. 자, 형성권은 자, 제척기간에 적용을 받아요. 그럼 기간이 얼만가요? 야, 기간 문제가 조금 나옵니다. 당사자 사이에 약정이 있으면 약정 기간대로, 약정 기간이 없다면 십 년이요. 그리고 자, 일방 예약 플러스 보통 내가 예약을 했는데 건물을 갑이 팔아버리면 어떡해요? 이런 위험 때문에 가등기 할 수 있다. 자, 근데 가등기까지 막 복잡하게 쓸 필요는 없을 것 같기는 해요. 왜냐면 우리 시험 보면 좀 많이 벗어나 있거든요. 근데 일방적으로 매매 예약을 했는데 나한테 안 팔고 다른 사람한테 팔면 어떡해? 그렇죠? 자, 그런 경우에는 가등기에서 내 순위를 보존해서 딴 사람한테 팔더라도 가등기에 본등기를 빡 쳐가면서 소유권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제도가 있다. 자, 그 다음 계약금. 계약금에 대한 너무 많이 나온다. 이거 네 번이나 나왔어요. 네 번이나. 하지만 다 사례 문제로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목차를 순서대로 이렇게 쓰는 연습 플러스 사례 적용하는 연습까지 같이 하셔야 된다. 자, 계약금 계약이란 건 매매 계약을 하고 계약금 계약을 함께 하는 거예요. 그럼 이것도 계약, 이것도 계약인가요? 맞아요. 자, 계약금 계약이란 것은 계약은 합의죠. 매매 계약을 하면서 자, 여기서 계약금을 지급하는 것을 하고 매매수인과 매수인이 서로 합의를 하면 그것이 계약금 계약이에요. 자, 매매 계약이 주된 계약이고요. 계약금 계약은요, 이걸 따라가는 종된 계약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래서 계약금, 중도금, 잔금 이렇게 지급해서 계약을 지급하면 돼요. 자, 계약금의 기능 볼게요. 계약금의 기능은 증약금, 위약금, 해약금이 있어요. 증약금은 계약에 증명하는 경우, 증명하는 용도. 자, 위약금인가서 따로 특약이 없으면 위약금으로 인정이 되지 않아요. 위약이 뭐예요? 약속을 어기면. 그래서 위약금의 약정을 따로 했다 그러면 이걸 손해배상액에 그렇죠, 예정으로 봅니다. 아, 추정을 합니다. 하지만 당사자 사이에 실손의 약정 같은 게 따로 있으면 위약벌로 적용이 가능하죠. 자, 그러면 위약금 약정이 있었다면 빨리 손해배상액의 예정이 나와야 되죠. 손해배상액 예정 특징 세 가지. 시작. 예정액만 청구, 과도한 경우에는 법원이 직권감액 가능, 과실상계 불가. 요 세 가지가 바로바로 튀어나오셔야 됩니다. 다음에 해약금은요, 여기 오백육십오 조가 돼요. 해약금이 너무 계속 제일 중요하다. 해제. 자, 의, 의 쓰고요. 요건 뭐죠? 교특, 이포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여러분 해약금에서 일부만 지급된 경우도 있는데, 여러분 여기서 어, 어떻게 보면 제일 주, 중요한 건 뭐냐면 어, 해약금에서 내가 얼마를 지급해야 되냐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교특 이포에서 교부자는 틀을 포기하고 수령자는 그 배액을 상환한대요. 자, 여러분 이렇게 기억하시, 어떻게 기억하시라 그랬죠? 계약금만큼의 손해를 감수하고 해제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일단 계약금을 어, 받았으면, 자, 요러한 내용을 나중에 계약이 성립한 후에 행사하자라고 하는 약정 해제권이라죠. 그거 첫 번째 기억을 하시고요. 교특이포로 언제든지 해제할 수 있는데 내가 계약금만큼이에요. 계약금만큼의 손해를 감수한다는 거예요. 그럼 일부만 지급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계약금이 일억 원인데 내가 천만 원만 지급을 했어요. 그러면 내가 어, 매수인 같은 경우에 내가 천만 원을 지급하면 그것만 포기하고 해제할 수가 있는 게 아니라 요물계약이기 때문에 계약금 계약 자체가 성립이 안 됐어요. 그래서 판례는 이렇게 돼, 이렇게 말해요. 야, 너 구천만 원 더 내고 성립시킨 다음에 그거 포기하고 해제해. 다른 말로 내 매도인한테 구천만 원을 줘야 돼요. 그럼 거꾸로 내가 천만 원만 지급을 했어요. 그러면 매도인은 천만 원을 받은 상태죠. 어떻게 해야 되죠? 그렇죠. 이 천만 원을 그냥 돌려줍니다. 그래서 땡땡 영영으로 만든 다음에 천만 원, 일억만큼을, 일억만큼을 내가 지금 손해를 감수해야 되죠. 그렇죠. 일억만, 일억을 더 주는 거예요. 그러면 총 얼마? 일억 천만 원.
을 주고 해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계약금 해제예요. 자, 그런 다음에 중요한 게 뭐죠? 이행의 착수에. 이행의 착수에 해당하는 경우, 해당하지 않는 경우 쭉 보시고요. 또 뭐 있을까요? 이행의 착수의 대표적인 예, 중도금 지급이 있습니다. 중도금 지급이 있으면 이행의 착수가 있다. 그리고 중도금 지급 기일 전에 중도금 지급할 수 있냐? 얼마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매매의 효력 보면요. 매매의 효력은 기본적으로 매도인의 재산 권리 이전 의무. 자, 이거는 언제든지 잘라가지고 쓰셔야 돼요. 매매 어쩌고저쩌고에서 효력 어쩌고저쩌고 나오면 이거 잘라서 쓰셔야 돼요. 의, 이, 권리 이전 하면 권리 이전 정도. 자, 그리고 어, 매도인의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매수인의 대금 지급 의무 각각 있다. 자, 그리고 요거 있죠. 요거, 요거 표는 조금 기억을 해 두셔라. 민법 오백팔십칠 조인데요. 자, 요 지문이 그냥 지문 한 개로 정도 나올 수 있으니까 꼭 기억하셔라. 자, 목적물 인도하지 아니한 것으로 발생하는 과실수취권이 매도인에게 있다라고 했죠. 그러면서 판례 하나가 더 있습니다. 목적물을 인도하지 않았는데 상대방이 대금을 완납한 경우에는 형평의 원칙상 과실이 매도인에게 좋은 대로 매도인에 속하는 게 아니라 매수인에게 속할 수 있다. 자, 그리고 뭐 그럼 거꾸로 봅시다. 목적물을 인도를 했는데 대금을 아직 지급하지 않는 경우에는 어 그러면 과실수취권이 매도인에게 있는 거 아닌가요? 라고 보지 않고 이미 받아간 매수인이 과실수취권이 있지만 형평의 원칙상 재금 우리 이자를 지급해야 된다라고 했어요. 자, 그리고 매도인의 담보 책임은 자, 요 그림으로 봅니다. 이 그림 암기하는 방법 우리가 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 자, 먼저 권리하자 다섯 개, 물건의 하자 두 개가 있고 무엇 무시 있다. 자, 그리고 자, 손해의 범위는 신뢰이익이, 신뢰이익의 어, 범위에 한한다. 다만 타인 권리 매매 두 개는 이행이익이다. 자, 그런 다음에 감손해. 이것만 암기하면요, 요게 암기가 끝나요. 자, 시작. 감손해. 감액 청구 몇 개? 두 개. 자, 선의는 다 할 수 있고 악의는 몇 개예요? 일, 일, 이. 일은 일부 타인, 저당, 전부 타인 저당이에요. 자, 우리가 일부 타인 권리 매매든 전부 타인 권리 매매든 타인 권리 매매 같은 경우에는 매수인이 거의 악이라 그랬죠. 등기부만 띄워보면 얘 거 아닌데, 그러면 판매하는 매도인이 이렇게 합니다. 내가 원래 처분권자로부터 소유권 취득해서 너한테 넘겨줄 거야. 기다려. 근데 그걸 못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매수인이 선이다, 악이다, 악이다. 자, 저당권도 마찬가지예요. 저당권이 딱 붙어있는 상태에서 매도인, 매수인이 샀어요. 야, 이거 저당권 뭐야? 그랬더니 야, 내가 그거 해결해줄게. 좀만 기다려. 내가 원래 채권자한테 돈 갚을 거야. 근데 그걸 못 갚아줘서 저당권이 실행되는 경우죠. 자, 이런 경우 전부 다 악의인 경우가 많아요. 싹 다 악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악의의 제삼자들도 다 보호해야 된다. 자, 그러면 지금, 지금 여기 쭉 만들어서 제가 말로 다 해버렸어요. 말로 이미 다 해버렸으니까 빨리 한번 보도록. 전부 타인 권리 매매는 자, 기본적으로 요거 담보 책임의 책임의 의의와 특성, 법정 책임이라는 거예요. 법률의 규정의 책임. 여러분, 담보 책임이란 거 전제가 뭐예요? 그렇죠. 이건 채무불이행이에요. 자, 앞에서 아까 다섯 개짜리 한번 보시면요. 다섯 개짜리 청구권 보시면요. 자, 이거는 불완전 이행이기 때문에 담, 담보, 우리가 이 담보 책임은 인 경우에는 다 불완전 이행이기 때문에 채무 불이행 책임을 져요. 그렇죠. 채무 불이행 책임을 원래 다 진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그런 경우에는 자, 무과실 책임이 아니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해요. 야, 그래서 불완전 이행 같은 경우에 담보 책임 우리가 인정해 주자라고 하는 겁니다. 자, 전부 타인 권리매매 때 어, 여기 계약 요역 목적물을 해서 자, 실타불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외우는 것보다 앞에 표를 외우면 전부 다 전부 다 채울 수가 있습니다. 자, 전부 타인 권리 매매 때 담보책임 내용에서 이런 것이 있다. 자, 그러면 또 볼게요. 일부 타인 권리 매매에서 차이점, 우리 이거 이 표로 암기를 다 하신 거예요. 이게 기본형이에요. 이거 기본형. 자, 그리고 수량 부족 일부 멸실에서 여기선 조금 주의하실 게 있죠. 수량 지정 매매란 것이 무엇이냐? 당사자 사이에서 수량의 수량을 주한을 두고, 그래서 아파트 계약 같은 게 서른두 평에 평당 천만 원 이렇게 계약을 했다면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수량 지정 매매로 보는 거예요. 하지만 모든 아파트 매매 계약이라고 해도 당사자의 주한이 그것 그 물건 자체에 있고 수량 자체는 중요하지 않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수량지정 매매가 없다? 아니다. 수량지정 매매가 아니다라는 말은 뭐예요? 담보책임 물을 수가 없다. 수량지정, 수량지정 매매에 의한 담보책임 물을 수가 없다. 다음에 저당권 실행으로 소유권 잃어버리는 경우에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다음에 물건의 하자. 자, 지금부터는 하자 담보책임이에요. 물건의 하자와 종류물의 하자가 있는데 담보책임 요건은 권리의 실존, 뭐 권리의 하자 이렇게 돼서 하자의 개념은 법률상의 장애를 말한다. 자, 그럼 담보책임의 내용은 뭐다? 계약 해제권, 권리행사기간, 중요한 건 뭐죠? 완전물 급부 청구권이에요. 자, 그리고 권리, 권리행사기간의 안날 유월이란 게, 자, 우리가 권리의 하자랑 조금 다른 점이죠. 안날 일 년이 거의 많죠. 근데 여기서는 안날 육 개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뭐죠? 맞아요. 선의 무과실이란 것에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요, 여러분 매매 계약의 담보책임. 담보책임은 저 표만 암기하면 된다. 암기 빨리 하세요. 아직 못하셨으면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박결입니다.